오케이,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go go. 오늘은 장갑 시작해야 됩니다. 오케이, 장갑 시작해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바로 우리 최상위권 챌린저 두니주니님이 만들었다고 하는 귀감 카타리나 덱이 있거든요. 매우 좋다고 하는데 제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케이비에프. 오. 자, 일단 처음에 장갑을 집은 이유는 일단 수은이 필수템이죠. 수은이 필수템이기도 하고 만약 장갑이 더 뜨더라도 정손을 넣으면 되거든요, 총검 대신에. 그래서 장갑 시작을 했고요. 이번 판에는 일단은 또 총검 집으러 갈 거니까 살짝 약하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빌드업은 대장군 아니면 광신도 쪽으로 타주시면 돼요. 일단은 요렇게로 갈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은 수은을 먼저 만들게요. 수은 먼저 만들고 갑시다. 자, 특패도 찍어주고요. 템포를 조금 올려줍시다. 선받자를 좀 좋은 거를 뽑으면 좋으니까 레벨업 하면서 가고, 선택받은 자는 보통 카타리나를 뽑을 경우에는 대장군 카타리나나 암살자 카타리나 뽑으면 되고요. 아니면은 귀감 쪽 아무거나 뽑으면 되거든요. 자르반이나 케넨이나 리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노리면서 가줄 겁니다. 피관리하면서 가. 여기 벌써 카타리나냐? 아니라고 해줘. 그렇지. 와, 카타리나 나왔어요. 거기다가 대장군까지 나와가지고 이거 야무지게 스택을 쌓을 수 있겠는데? 템은 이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항상 말하지만은 템을 미리 넣어두면은 항상 그 선받자 카타리나가 떴을 경우에 애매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짬통 가면서 가는 게 낫거든요. 이렇게 트페한테 일단은 짬통으로 넣어둡시다. 그렇지, 갈리오 강하다. 아, 아이템 진짜. 이거는 레벨업을 한번 땡겨주고요. 여기서 광, 대장군 넣어가지고 대장군까지 받으면서 삼 대 장군 삼광신도, 그리고 여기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선받자 카타리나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 지로 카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용이 안 되긴 하는데 쓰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챌린저 분들 중에. 크, 일성 카타리나 너무 야무지고요. 그러니까 요즘 용발의 가치가 오른 게 용발 하나 주면은 카타리나 같은 거한테 좀 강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캐리 기물 같은 거 있잖아요. 리븐이나 그런 거 수은 말고 차라리 요즘 추세로는 용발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메타가 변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지.
자, 연운을, 연운을 하나 챙겨둡시다. 그러니까 카타가 애초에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일성 데미지가 올라가지고 기감 받으면은 궁극기로 너무 좋아졌다는 게 좀 커. 내가 봤을 때. 어떻게 기감이 한 개도 안 나오지? <laughs> 아 진짜 이거 버그인데. 기감이 이 타이밍에 보통 자르반이 나와서 대장군이랑 기감 야무지게 받아야 되는데, 아니 이걸 진다고요? 일단은 현메타에서 제일 핫한 거는 귀감 카타리나가 맞아. 전판도 보면 알다시피 네 명이서 카타리나 좀 모으고 있고 제일 핫하죠. 아 이게 그러니까 좀 아쉬워. 수은 말고 난 딜템 먼저 가는 걸 선호하거든요. 수은을 어쩔 수 없이 먼저 만들어야 됐다는 게 아쉽단 말이야. 지구인들의 힘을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어, 와 이게 차선책이 떴네요. 그러니까 총검이 안 떴을 때 그 차선책으로 정손 정손이 되긴 하거든. 정손 넣읍시다. 정손. 탈론은 안 씁니다. 이게 암살자는 하나로 파이크 고정이고요. 만일 암사 카타 뽑으면은 암살자는 버리고 안 써도 되죠. 그리고 탈론은 애초에 성능도 요즘 너프됐고 그냥 고정이야. 파이크가 씨씨라서 제일 좋아요. 정손 가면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카타리나 이성.
어서 덤벼.
원래는 이 카타리나 힘으로 레벨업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번 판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렇게 안하고 삼성 카타리나까지 찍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귀감 애들한테 성배를 넣어놔야 되긴 하거든. 왜냐면은 귀감한테 넣어가지고 카타리나 둘둘둘 할 거라 일단 그렇게 넣어놔야 되고, 나중에 바꿔줍시다. 이거 성배는. 부족한 주문력을 그래도 성배로 채워서 괜찮아.
누가 먼저 맞을래?
리롤 부탁해. 카타리나 부탁해.
두려웠어.
자, 이거 중간에 이거 쓰면 진짜 개꿀이거든요. 이거 정말 이거 여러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게 이 중반 타이밍에 아트록스랑 앨리스랑 파이크로 상광신도가 돼요. 그래서 약간의 부족한 탱킹력을 또
진영을 무너뜨려라!
갈리오로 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나오면은 무조건 가시면 좋아요. 아, 그렇지. 야무지게 이겨주고요.
다음엔 도망가라고.
자, 이러면은 더블 총검, 아니 더블 뭐지? 정손으로 갑시다. 일단은 여기서 reroll 굴리는 거는 선받자를 찾기 위해서 계속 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타리나라든지 뭐가 선받자가 안 뜨네요. <laughs> 선받자 찾아야 되는데. 그리고 대체적으로 봐주고, 이거는 왼쪽으로 점프하는 거나 오른쪽으로 점프 둘 중 하나인데 이건 오른쪽 점프로 갑시다. 그러면은 오른쪽 점프로 간다고 했으니까 딱 만나죠. 그렇지. 정손이 두 개라서 총검보다 궁극기를 빨리 쓴다는 장점은 있어. 그래도.
부족한 주문력은 어차피 성배. 자, 계속 굴려줄게요. 자르반,
적을 쓰러뜨려라.
세주아니. 선바자가 안 나온다. 미치겠네. 이렇게 가면은 좋은 게요, 나중에 이제 앨리스를 바꿔줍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지르로 바꿔주면 되고, 그러니까 빌드업이 좀 야무져. 나중에는 어차피 상광신도 의미 없으니까 빼주면 되고, 그냥 세주아니나 선봉신비나 그런 거 늘려주면 되거든요. 뜨는 거에 따라서. 그렇지. 지더라도 크게 안 지고. 와, 케넨 떴다. 와, 이걸 노렸지. 이러면은 사기감 됐고요. 육기감을 갈 수도 있어요. 육기감 가도 되고. 이러면 레벨업 합시다. 레벨업해서 찾아줍시다. 이러면은 성배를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배치가 귀감 보호막을 카타리나가 받아야 되는데 성배 배치가 불편해가지고 이거는 바꿔주는 게 맞을 것 같아. 나중에 지크를 갈까 아니면 워모그 갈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워모그 가면은 이제 아이템을 몰아줄 거예요. 케넨한테 몰아줘서 케넨 탱킹력을 올리고, 아, 지크도 나쁘진 않거든. 오케이, 나이스. 일 등이 야스오에다가 이거 체력이 천구백이 넘잖아. 그러면 거학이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그냥 오모그에다가 거학 줘서 앞라인은 케넨이 담당하고 뒷라인은 카타리나가 담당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줍시다. 아, 좋은 게 뭐 나는 좀 reroll 할 때 같이 찾는 걸 좋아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카타리나 찾으면서 겸사겸사 케넨도 찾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주면 걸 매우 선호합니다. 애초에 같이 찾으면은 찾을 확률도 올라가기도 하고. 아, 하필 오른쪽. 하지만 리신 삼성이 아니기만 하면은 그래도 차진 않거든. 리신 삼성이면 좀 쫄리는데 리신 삼성이 아니야. 자, 카타리나로 정리. 귀감보호막 아직 뚫리지도 않았죠. 들어가시고요. 와, 이거 근데 진짜 괜찮다. 부족한 게, 자, 치감이 부족하거든요. 이거 모렐로 먹어서 케넨에게, 케넨한테 주면은 변수 없어질 것 같아. 오케이, 팔 렙 도착했고 찾아줍시다. 여기서 팔 렙의 장점은 겸사 겸사 아지르까지 찾아줄 수 있다.
짜자잔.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요. 조합을 아트록스, 세주아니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죠. 케넨 체력 삼천오백이거든? 그냥 원톱 배치해도 될 것 같아. 케넨을 아싸리 원톱 배치하고 그냥 케넨으로 다 녹인다는 마인드로 해도 거화까지 있어서 괜찮거든. 마무리. 어쨌든 기간 보호막은 카타리나가 다 받아야 되거든. 자, 여기 싸워볼게요.
자, 모렐로 묻히니까 야소 살살 녹죠. 그리고 세주아니랑 씨씨까지. 그렇지, 나이스. 일단 육 기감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 육 기감으로 갑시다. 그냥 카타리나 너에게 모든 걸 맡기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좋은 방법이 카타 이성까지만 찍고 풀템 넣어놨다가 그대로 레벨업을 팔 렙까지 땡기고 케인으로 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것도 선택지 중에 하나인데 이번 판에는 카타리나 올인 K로 갑시다. 기감 카타리나니까. 그거는 명칭을 바꿔야 돼. 기감 카타리나 덱이 아니라 카타리나 빌드업하는 다른 거야. 꽉 차요.
서두를 것 없어. 피할 수 없구려.
아, 이거 뭔가, 아, 욕심쟁이라서 그런가 못 버리겠어. 아, 육 기감 아닌 것 같으면은 그냥 귀감 두 개 빼고 요네랑 value 올려주면 돼. 그러니까 선택지가 많아. 보험이야, 보험. 보험을 들어놔. 혹시라도 몸이 다치면 안 되니까 보험 들어놔. 에이, 오코 삼성 다섯 개를 찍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버그지 그건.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카타리나?
어서 덤벼.
보험으로 가져가자. 아니, 그 쿠방 가면은 카타리나로 어차피 나머지 마무리 된다고 치면은 그냥 암살자 빼고 요네 같은 거 이성 찍히면 요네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그런 걱정은 지고 나서 하고요. 이기니까 <laughs> 걱정하지 맙시다. 이기는데 뭐하러 고민해. 황혼 먹어야지. 야, 자르반 삼성도 찍어주고 싶다. 자르반 삼성도 가자.
누가?
<laughs> 황혼 나쁘지 않아. 와, 근데 귀감이 나 이렇게까지 뜰 줄은 몰랐어. 나도 귀감이 좋다고는 생각했지만 원래 그렇게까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진 않았잖아. 근데 이렇게 일 티어가 될 줄은 누가 알았나. 아, 이게 안 죽네. 와, 구 레벨 왔다. 변수가 있나요? 변수가 있나요? 변수가 생길 수가 있나요? 만에 하나 녹더라도 내가 질련 이성 넣어놔가지고 변수까지 없애긴 하거든? 카타리나 돌고 아지르 진짜 분전한다. 아지르 너무, 아니 아니 야소 정 야소 너무 열심히 하는데. 안돼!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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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마 친구야. 아, 이거 배치해야겠다. 와 씨, 잠깐만. 나 이거 배치해야 되는데. 아, 아이, 야, 아이, 이 사람, 아, 이 사람 사기치네? 마지막 전투예요. 내 배치 어때? 이거 이 배치 뜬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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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오케이. <laughs> 자, 이상으로 기강 카타리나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따봉.